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8일 금요일 투데이샷 첫 소식입니다. 인천 강화군 접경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죠. 강화군의 군부대 검문소가 통폐합됩니다. 군 검문소가 사라진 곳엔 관광 문화 기반 시설이 조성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주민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웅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화군 접경지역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군 검문소 통폐합 이전이 추진됩니다. 하전면 신봉리 검문소는 폐지 후 교동대교 검문소와 통합하고 송해면 당산리와 양산면 철산리 검문소는 평화전망대 인근으로 이전해 통합 운영됩니다. 검문소 통폐합이 완료되면 상습적 교통체제로 불편을 겪고 있는 접경지역 주민들은 물론 방문객들의 관광 만족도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민들도 그렇고 또 뭐 오시는 관광객분들도 그렇고 되게 이제 주말 되면은 뭐 그래서 이제 우리 해병대하고 협조해 가지고 그걸 이제 하나로 이제 줄이는 걸로 이 검문소를.
네. 네. 네.
강화군은 군 검문소 통합 이전에 맞춰 접경지역인 양사면과 하전면, 교동면 일대에 모두 600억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해 문화 관광시설을 대폭 보강하기로 했습니다.
검문소가 없어지면은 주민들 통행에도 수월하고 동네에서 좀 많이 원하는 거니까 우리 검문소 그 전부터 검문소를 다른 데로 옮겨 주십사 하고 소원이 그겁니다.
강화군 관계자는 군부대와 지속적으로 협의해 주민들의 불편사항을 해결하고 북부 지역에 부족한 관광문화 기반시설을 대폭 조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 접경지역 군 검문소가 통폐합되고 이곳에 관광 문화 기반시설이 조성됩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군 검문소로 인해 불편을 겪어왔던 지역 주민들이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강화군은 사업비 5억 원을 들여 올 상반기 중 군 검문소 통폐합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일간경기TV 박웅석입니다.
코로나19 사태 후 처음으로 하루 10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한 가운데 정부가 오늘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3주간 모임 인원은 6명으로 유지하고 식당과 카페 등의 영업시간은 밤 10시까지로 1시간 연장됐습니다.
확진자의 접촉자 추적을 위해 사용하던 QR코드와 안심콜, 수기명부 등 출입명부 사용은 중단되지만 다중이용시설에 적용되는 방역패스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정부는 오미크론 유행이 정점을 지나 감소세로 전환되기까지 현행 거리두기 틀을 유지하기로 했다며 다만 민생경제 어려움을 감안해 최소한의 조정이 불가피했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종료와 자원 대순환 정책을 추진 중인 인천시가 오늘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와 시청 접견실에서 탄소중립 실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저탄소 식생활 캠페인 코리아 그린푸드데이 추진과 로컬푸드 활성화 방안 마련 등을 추진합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저탄소 식생활 확산과 로컬푸드 운동에 박차를 가해 농식품 분야 탄소중립 운동을 더욱 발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아침 대부분 지역에서 강추위가 계속됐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10도 이상 오르면서 심한 일교차를 보였습니다. 미세먼지도 좋음과 보통 수준을 보였는데요. 모처럼 맑고 깨끗한 대기질과 따뜻해진 날씨에 시민들은 조금 더 가벼운 옷차림으로 나들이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주말인 토요일 수도권 지역은 흐리다가 눈 소식이 있겠고 일요일부터는 다시 영하 8도 안팎의 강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올 들어 전국에서 발생한 산불이 하루 평균 3건이 넘습니다. 겨우내 이어진 가뭄과 강한 바람까지 더해져서 올봄 산불 위험성이 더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농촌에서는 영농 부산물을 태우기보다 파쇄하는 것이 낫고 불가피할 경우 반드시 신고가 필요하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